수학과 알려주마. 입, 시, 탐, 정. 수학과는 현대의 수학은 자연과학, 공학뿐만 아니라 경제학 등의 사회과학에서도 매우 중요하게 활용되고 있고 인공지능 시대가 도래함에 따라 그 중요성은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 수학은 자연현상이나 다양한 사회현상을 추상화 및 계량화시켜 이를 설명하고 분석하여 본질적 성질에 대해 설명하는 학문입니다. 수학은 수학 자체에 대해서 탐구하는 순수 수학과 수학적 기초 위에 다른 학문의 문제를 해결하는 응용수학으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수학과 누가 가나? 수학을 전공하기 위해서는 복잡하고 어려운 문제에 도전하는 것을 즐겨하며 문제를 풀어가는 논리적 과정에 관심이 많은 학생이면 적합합니다. 수학은 복잡한 수식과 논리적 접근을 요구하고 있기에 성격이 차분하고 논리적인 사고력, 공간 지각력의 특성이 있다면 더욱 좋습니다. 수학과 유사한 학과는? 수학과와 유사한 학과로는 수리과학부, 정보수학과, 수학정보통계학부, 수리물리과학부, 수리과학과, 응용수학과, 금융정보공학과, 데이터계산과학전공, 수학통계정보과학부, 응용수리과학부, 전산수학전공, 수학물리학부, 수리정보과학과, 컴퓨터수학과, 금융수학과, 수리금융학과 등이 있습니다. 수학과 자격증 및 진출 분야는? 이 학과를 전공하면 보험계리사, 사회조사분석사, 손해사정사 등의 자격증을 취득하여 금융자산운용가, 보험관리자, 보험사무원, 보험인수심사원, 인공위성개발원, 자연과학시험원으로 진출하기도 하며 교직을 이수하고 중고교 수학교사가 되거나 대학에서 강의를 하기도 합니다. 수학과 커리큘럼. 수학과에서 전공하는 주요 교과목은 다음과 같습니다. 기하학. 기하학은 여러가지 기하의 모양과 크기, 상대적 위치, 3차원 공간의 곡면과 곡선의 기본적 성질 등을 탐구합니다. 대수학. 수학의 큰 부류인 대수학의 기초를 익힘으로써 수학 현상의 이해를 돕고 군, 환, 체, 해수 등의 기본적인 대수적 구조를 이해합니다. 해석학, 극한, 연속성, 한 변수 혹은 다변수 함수의 미분과 적분에 알아보고 급수와 함수열에 대해 탐구합니다. 수학의 큰 부류인 해석학의 기초를 익힘으로써 수학 현상의 이해를 돕습니다. 선형대수, 벡터 공간, 내적 공간 고유치와 고유벡터, 선형변환 및 응용 문제 등 선형대수의 기본을 이해하도록 배웁니다. 미적분학, 실수, 함수, 극한과 연속성, 미분계수, 도함수, 미분, 함수의 극치, 평균치 정리, 극대 극소의 응용, 정적분, 미적분학의 기본 정리, 정적분의 응용, 초월함수의 미분 및 적분과 그 응용에 대해 탐구합니다. 정수론 약수와 배수, 소수와 합성수, 1차 부정방정식, 합동과 합동식, 페르마 정리, 오일러 정리, 고전암호, 정수론적 함수, 2차잉여, 소수와 소인수분해, 원식은 지수, 공개키암호, 단순연분수와 소인수분해 등을 탐구합니다. 수리통계학, 통계학에서 가장 기본적이고 기초적인 이론 및 방법론들을 익히며 나아가서 수리적으로 전개, 기술하는 방법에 대해 탐구합니다. 수학과 추천도서. 수학과 관련 진로 도서로는 박근영의 수학마술사의 책, 토니 크릴리의 위대한 수학, 콘스탄스 리드의 현대수학의 아버지 힐베르트, 전국 수학교사 모임의 수학 선생님도 궁금한 101가지 수학질문 사전, 라파엘 로젠의 세상을 움직이는 수학 개념 100, 유키 히로시의 수학 홀릭 페르마의 마지막 정리, 오혜정의 수학 언어로 문화재를 읽다, 오구리 히로시의 수학의 언어로 세상을 본다면, 루돌프 키펜한의 암호의 해석, 머리를 쓰는 즐거움, 최재호의 통계의 미학, 모리스 클라인의 수학, 문명을 지배하다, 페트코빅의 수학사에서 유명한 수학자의 퍼즐, 이언 스튜어트의 아름다움은 왜 진리인가, 대칭의 역사, 김홍종의 문명, 수학의 필하모니, 조던 엘렌버그의 틀리지 않는 법, 수학적 사고의 힘, 도널 오셔의 포인카레의 추측, 마틴 데이비스의 수학자, 컴퓨터를 만들다 등을 읽어보면 좋겠습니다. 수학과 선택해야 하는 과목. 수학과를 가기 위해 고등학교에서 선택해야 하는 과목 중 일반 선택 과목으로는 미적분, 확률과 통계, 경제, 사회문화, 물리학 1, 화학 1 전공, 진로 선택 과목으로는 기하, 경제수학, 수학과제 탐구, 물리학이 등이 있습니다. 수학과 진학성적. 서울대학교 수리과학부에 지원하기에 적정한 성적은 종합지역균형 내신평균 1.29, 종합일반 내신평균 1.40, 서강대학교 수학전공에 지원하기에 적정한 성적은 교과 고교장 추천 내신평균 1.55, 종합일반 내신평균 2.00, 서울시립대학교 수학과 지원하기에 적정한 성적은 교과 지역균형 내신평균 1.43, 종합전형 내신평균 1.87, 이화여자대학교 수학과에 지원하기에 적정한 성적은 교과 고교 추천 내신평균 1.43, 종합미래인재 내신평균 2.07, 숭실대학교 수학과에 지원하기에 적정한 성적은 종합 SSU 미래인재 내신평균 3.21, 교과 학생부 우수자 내신평균 2.47, 동국대 수학과에 지원하기에 적정한 성적은 교과 학교장 추천 내신 평균 2.25, 종합 두드림 내신 평균 2.50. 전남대 수학과에 지원하기에 적정한 성적은 교과 일반 내신 평균 3.50, 교과 지역인재 내신 평균 3.65, 종합 고교생활우수자 내신 평균 4.48. 충남대 수학과에 지원하기에 적정한 성적은 교과 일반 내신 평균 3.08, 교과 지역인재 내신 평균 3.41, 종합 프리즘 내신 평균 4.00. 부산대 수학과에 지원하기에 적정한 성적은 교과 학생부 내신 평균 2.28, 종합 학생부 내신 평균 3.42. 경북대 수학과에 지원하기에 적정한 성적은 교과 일반 내신 평균 2.29, 종합 일반 내신 평균 2.97입니다.
더 궁금한 내용이나 알고 싶은 학과가 있으면 댓글로 남겨줘.